실천적 투자입니다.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볼 종목은 29종목이거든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그지만 뭐 그중에 다 저희가 매수할 건 아니고요. 그중에 몇 종목 매수하면 되니까요. 제가 언급을 다 하되 그중에 마음에 드는 종목이나 좀 꽂힌 종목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 위주로 보시고 뭐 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럼 나머지 종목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이네요. 먼저 보실 종목은 헥토 이노베이션인데요. 세틀뱅크거든요. 이전 이름은 최근에 이제 상호 변경했고요. 이 종목 잠깐 재무 차트를 보시면 상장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보시면 추세적으로 보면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순이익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자본총계는 뭐 적자 아닌 이상 계속 증가하는 거고요. PER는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많이 싸진 건데요. 2019년도에는 더 쌌었네요. PER가 더 낮았었네요. 이 종목을 보시면 우선 항상 매수하기 전에 이 시가총액을 항상 감안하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 많이 차입금이 되게 크죠. 이게 이런 게 되게 이게 진짜거든요. 이게 돈이 쌓이는 거잖아요. 여유 현금이잖아요. 이게 진짜니까요. 이런 걸 감안합니다. 그러니까 저야 이제 뭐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주가 올린 자가 많아지만 진짜 돈 많은 기관 외인들은 뭔가 보고 사야 되겠잖아요. 뭐 자기 자신을 보든지 뭐 다른 사람 보고 사는 건 아니죠. 자기가 볼 때 주가 올릴 만한 타당한 이유가 있다. 뭐 저가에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을 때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들 그런 것을 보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이게 이제 주가 추가 하락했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정당한 사유가 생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계속 하다 보면 그들의 입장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는 읽기 힘들겠죠. 물론 이제 방심해가지고 고가에 사면 또 안 되겠지만요. 그래서 상황에 대해서는 항상 파악하시고 그들 입장, 그들이 어떤 가격이 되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판단하고 매수해서 주가를 올려보는 것 아는 게 중요하죠. 그들이 움직인 다음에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이 움직일 상황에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물론 그들은 더 비싼 가격에 사야 되니까 그래야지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훨씬 유리한 점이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단 이제 뭔가 좀 안다는 전제하에요. 지금 PBR이 1.35입니다. 제가 이 헥토 이노베이션은 아, 제가 좀 실수했네요. 실수를 좀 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죠? 헥토 파이낸셜이 세틀뱅크고요. 헥토 이노베이션이 민앤지네요. 왜 이런 실수를 했죠? 아, 최근에 좀 상호 변경하니까요. 헥토 이노베이션이 지금 말한 종목이 민앤지예요. 실수를 했네요. 뭐 세틀뱅크나 민앤지나 뭐 연관 회사고 재무 상태도 비슷하니까요. 좀 그러긴 한데 아무튼 제가 수정을 좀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헥토 이노베이션이 민앤지입니다. 민앤지에서 사명 변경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요. 예전 주가가 지금 7.5가 떨어져서 지금 15,000원이니까 예전 주가보다 비쌀 거 아니에요. 예전 이때 저점 PBR이 0.70이에요. 제가 지금 적어놓은 매수 가격대는 10,000원이거든요. 10,000원이 되면 0.89의 PBR이 저는 이제 7,500원 10,000원에 사고 싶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지금 저점 찍고 지금 올라가서 조금 아쉬운데요. 수익성이 이제 좀 이게 지금 ROE 15에 영업일도 15% 정도 나오는 종목이라서 PBR 1.0 아래면 되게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데 지금 최근에 반등을 치긴 한데, 또 최근에 보면 지금 주가 많이 떨어졌지만 뭐 반토막을 아직 안 난 상황인데, 보면 유행기간이 매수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또 기관은 아니 개인이 팔고요. 지금 이게 2,000억, 시총이 2,000억이기 때문에 좀 그런데 예전에 이때는 보면 이게 900억이거든요. 시총 900억대였고, 제가 이제 저시총 종목은 영업이익 10% 이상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저시총일 때는 뭐 적자 기업도 저시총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수익성이 좋은, 수익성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자본총계 대비 많이 번다 순이익이, 그러면 다 수익성 좋다 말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진짜 뭐 경쟁 우위 이런 걸 따지려면 어떻게 보면 영업이익률이 더 중요하죠. 왜냐면 매출액 대비 판관비 빼고 원재료비 빼고 얼마나 남느냐, 그게 이제 그 물건을 팔면서 얼마나 경쟁 우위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 많이 남길 거잖아요. 그게 이제 영업이익률이고, ROE 같은 경우에 자본 총계 대비 많이 버냐, 그것도 의미가 있죠, 당연히. 그래서 조금 다른 측면이 있으니까요.
최근에 보면 지금 보시면 매출은 계속 증가해요. 증가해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 대상은 항상 매출이 계속 증가하는 기업이에요. 그게 답이에요. 솔직히 정답이거든요. 회사 계속 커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에 비해서 이제 영업이익이라는 것은 판관비를 얼마큼 쓰냐에 따라서 늘어나고 줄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손익계산을 보셔야 되겠죠. 일테면 손익계산을 봐야지 뭐 갑자기 뭐 영업이 줄더라도 판관비를 일시적으로 많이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 좀 필요한데요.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관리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인건비보다 관리비가 훨씬 많이 들어가요. 한 두세 배 들어간 거거든요. 왜 그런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 보면 인증사업 하니까 그 이제 중간에 있는 업체한테 돈을 많이 주겠죠. 아마. 그래서 이제 관리비 명목으로 주는 것 같고요. 저도 뭐 제가 이제 보유한 종목 그런 건 잘하는데 뭐 제가 보유하지 않은 종목은 출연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많이 맞아요. 근데 이제 진짜 보유하든지 보유한 이후에 이제 알아본 작업을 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좀 싫어하는 이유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이게 지배기업 주주 지분하고 비지배 주주 지분이 돈을 나눠 갖는 거. 그쵸? 돈 나눠 갖겠죠. 당연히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좋아하진 않거든요. 저번에 말한 지금 뭐 헥토 이노베이션 이야기하지만 헥토 파이낸셜이 세틀뱅크인데 이거 보시면요. 이건 좀 나눠 갖지 않잖아요. 많이. 그쵸? 이것도 보면 많이 안 나눠 갖거든요. 그냥 많이 나눠 가지면 이게 순이익이 지분만큼 순이익을 나눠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너의 임의에 의해서 이걸 막 들쑥날쑥 하기 때문에 순이익 그 지배주주든 비지배주주든 순이익 얼마 가져갈까 것을 판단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좀 싫어하는 거고요. 아무튼 세틀뱅크는 좀 덜 하는데, 아니, 헥토 파이낸스는 좀 덜 하는데 헥토 이노베이션은 지배주주 순이익과 비지배 순이익을 많이 나눠가지죠. 왜냐면 지분이 이렇게 좀 비등비등 하니까요. 그래서 조금 그런 쪽에서는 조금 비선호 대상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이게 지금 다 갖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비지배주하고 돈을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쉽지 않은 거죠. 이 기업도 보시면 기타 비유동 금융자산이 계속 많이 증가 상황이네요. 지금 아무튼 이 종목은 ROE가 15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도 15% 나오기 때문에 1.0 이하에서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BPS가 한 주당 순자산이 11,000원이니까 이 악역 아래 10,000원 뭐 이 전후 대야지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전에 지금 주가를 올려서 좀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 볼 종목은 제노레이라고, 제가 이제 그 언급을 이전 그 2020년대에 알았으면 좋았을 유형 네 번째 유형으로 말한 게 있는데, 그 내용이 ROE 15%, 영업이익 15% 이면서 PBR 1.0 아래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이익 15%, ROE 15% 나온 종목들이 적지 않게 있어요. 수익성이 특급은 아닌데 꽤 높은 수익률. 그런 종목 중 하나가 이런 아까 치면 민엔지고요. 이 제노레이로 그러는데 보면 ROE가 15%는 꾸준히 나오잖아요. 그렇죠? 영업이익도 15% 나와. 20%는 잘 안 뭐 항상 넘는 기업은 아닌데. 그래서 이게 이제 중간치 뭐 우위 좀 어느 정도 우량 기업이죠. 우량 기업인데요. 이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또 말씀드렸지만 엑스레이 영상 진단 장비를 연구 개발 제조해서 판매하는 이제 병원 대상으로 영업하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꾸준 뭐 매출이 갑자기 급락하는 이런 기업은 아니죠. 뭐 약간 우위성도 있고 뭐 그 업종 자체가 좀 안정, 치과 의사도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사람들 이빨 아픈 거는 꾸준한 거거든요. 폭락장이라든지 뭐 돈을 안 번다 해서 이빨을 안 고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관련 기업이니까 이게 매출이 거의 몇 년 동안 하락이 없는 거고요. 이때 좀 하락이 있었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2020년도니까 이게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니겠지만 뭐 핑계대고 떨어뜨리면 이게 되게 매력적인 공간이죠. 매출 하락 없는 기업인데 주가가 갑자기 폭락한 거잖아요. 이때 거의 반토막 났었는데 뭐 순식간에 올라갔네요. 그렇죠? 이때 뭐 떨어진 건 몇 달 사이 뭐 두세 달인데 올라온 것도 두세 달 만에 회복했으니까요. 이때 이제 PBR 2020년도 PBR 보시면 1.0 딱 떨어지네요. ROE 15%, 영업이익 15% 종목을 PBR 1.0 전후에 사는 거. 딱 거기에 딱 들어맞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한 게 지금 2020년도 그 데이터를 가지고 유용화 작업을 한 거니까 이게 딱 들어맞는 종목이고요. 이때 그냥 샀으면 그냥 이 BPS 보고 그냥 4,500원 이 정도 4,700원 샀으면 그냥 먹는 거예요, 단기간에. 근데 이게 되게 많이 맞아요. 제가 정말 2020년대 종목 뭐 투자 수익률 낮았지만 돈은 좀 벌었는데요. 그때 이제 1년 동안 어떤 종목을 사야지 현명했었나, 투자 수익 높은 거 이런 건 알아보는 데이터 작업 쌓는 작업을 했는데요. 뭐 그 전형적인 사례고요. 이것도.
이 종목 보시면 순차부채가 그렇게 안 늘어나요. 그쵸? 현금이 그렇게 많이 원활하게 돌아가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보면 영업이익이 100억은 무조건 나오는 기업인데 마이너스 차입금이 그렇게 안 늘었어요. 그쵸? 그런 거 보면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들면서, 그러니까 딱 떨어진 종목들이 있어요. 돈 들어오면 그냥 현금으로 쌓이고 그런 게 최고긴 하죠. 근데 이 기업도 워낙 100억은 꾸준히 버는 기업이니까 나쁘다고 말 못하겠고, 100억 꾸준히 버는 보세요. 그 돈이 쌓이잖아요. 현금 자산으로는 안 쌓이더라도 450억, 550억, 650억, 780억, 이번에 800억 넘겠죠. 그러니까 돈 쌓이는 것은 무시 못 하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거 자세한 내용을 알아봐야겠지만 제가 보시면 잠깐 보시면 이게 좀 재고자산이 좀 쌓이네요. 그렇죠? 재고자산이 좀 190억에다 지금 260억 늘어나고 그런 게 좀 있네요. 뭐 이거 보니까 이거 뭐 자산이 엄청 큰 기업이 아니라서 보시면 해봤자 지금 1,000억이 안 되니까, 다 합쳐서 자산도 1,000억이 안 되니까 큰 기업이 아니에요. 조그만 기업이에요. 조그만 기업일수록 싸게 사야 돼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갑자기 그 수익성이 급증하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정말 쭉 날아가거든요. 근데 최대한 싸게 사놔야지 그런 순간에 투자 승률을 극대화시키거든요. 자, 종목을 많이 보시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언급해 드리면 신두타 종목도 좋고 큰 투자 수익률을 났던 종목들을 리스트를 뽑으신 다음에 그 종목이 쌌을 때를 고민하시고 그때 돋보기를 딱 들여다보면서 갑자기 급등하면 그 저점일 때가 정말 좋은 매수기였잖아요. 뭐 그걸 그 상황을 파악하시는 거예요. 그걸 유용한 작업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게 제가 한 작업인데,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정말 돈 많은 사람 입장에서 막 주워 담는 주쭈바는 상황인가를 아시면 되게 유리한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걸 제가 이제 ROE 15, 영업이익률 15% 나오는 종목이니까 1.0 이하 사는 게 좋고요. 지금 5,600원이 BPS니까 6,000원 아래 사면 정말 좋습니다. 지금 뭐 그 가격 한참 남았는데 지금 그냥 조금 반등 올라오는데요. 물론 지금 사도 먹겠지만 이때 오면 정말 보시면 이때도 누르고 바로 올라갔잖아요. 이때 온다면 주워 사면 됩니다. 왜냐면 딱 봐도 크게 변한 게 없거든요. 이제 이때하고 이제하고. 물론 이제 더 좋아졌죠. 뭐 이때 매출 600억에서 지금 뭐 더 늘어나고 영업이익 때 100억인데 지금 더 늘어나겠죠. 지금 아마 최고 매출이 최고 영업이익도 나올 것 같은데 최근에 지금 분기별 상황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제노레이를 6,000원 1.05거든요. 그래서 5,600원에 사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제가 29종목 중에 몇 종목을 샀거든요. 그 가격에 오는 종목을 사도 충분하거든요. 물론 기준이 많이 물려 있어서 말씀이 있지만요.
그 다음에 이제 알로이스인데요. 이 종목이 최근에 좀 급증했어요. 좀 아쉬운데 보시면 이게 지금 주차트 보시면 쭉 올라가죠. 제가 지금 말한 게 지금 이런 뭐 이동평균선 이거 제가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이동평균선을 왜 본지 잘 모르겠는데 차트쟁이는 보겠죠. 전 차트를 거의 안 보고 이제 가격은 보죠. 가격은 의미 있으니까. 보시면 이때 지금 저번 주에 18% 하루만에 올렸거든요. 쭉 올려버렸죠. 이게 18%인데. 그래서 지금 좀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 이게 지금 PBR이 2.74거든요. 그래서 이게 쉽게 접근할 종목이 아니에요. 이때 지금 540원이었고 이때 지금 4,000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거의 7배, 8배 이상 올라온 종목인데 이때 시총이 종목마다 이 저점일 때 시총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저시총 종목일수록 주가를 올리는 작업을 하기 되게 쉬워요. 저는 이제 그런 위치에 없지만 저희들은 그런 위치에 없잖아요. 주가 올리는 작업을 하진 않잖아요. 하지만 그런 작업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죠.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종목 올라간 거 보고 왜 올라간가를 고민하고 또 왜 이렇게 과도하게 올라간 거 고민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드는데 그게 계속 겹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나게 된 거예요. 제가 말한 건 책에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종목 많이 다 보니까 과하게 올리는구나. 왜 과하게 올릴까? 어떤 순간에 있어야지 사람들이 과하게 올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이때 지금 2020년도인데 이때 지금 시총이 200까지 떨어졌던 거예요. 그 다음에 시총이 1400까지 올라왔잖아요. 그쵸? PBR 싸지 않았어요. 1.5, 1.05. 왜냐면 수익성 워낙 높으니까 더 이상 안 떨어지는데 중요한 건 지금 뭐 200짜리 1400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제가 1억을 묻어놨다고 생각해요. 그럼 5억이 되는 거예요. 5억, 6억 뭐까지 되는 게 7억까지 되겠네요. 보니까. 그런 작업을 저시총은 꼭 하셔야죠. 왜냐면 그래서 저시총이 약간 어떤 분야를 이루는데 자산을 레벨업 많이 시켜줘요. 대신 이제 수급이 많이 안 받쳐주니까 수급 보고 투자하면 안 되고요. 누군가는 사서 올린다는 걸 많이 목도하면 그런 걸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보세요. 이것도 지금 저시총, 지금도 저시총인데 이때도 200억이잖아요. 영업이익 10% 계속 나왔죠. 공저런 게 아니에요. 제가 잘 나와서 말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데이터 쌓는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이때부터도 10% 이상 꾸준히 나왔던 기업이에요. 그것도 보면 이제 쭉 계속 매출 증가하다가 뭐 크진 않지만 이때 좀 감소했는데 영업이익 하락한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뭐 판가름을 조절했겠죠. 이때는. 그러니까 매출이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이 뭐 하락 안 한 거겠죠. 아마도.
아무튼 이 기업은 보시면 마이너스 차입금도 보시면 35억 있다가 83억, 120억, 130억 계속 늘어나죠. 이게 오너가 딴짓을 좀 안 한 거일 수도 있고, 보니까 부채 비율이 늘어났네요. 부채 늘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차입금 늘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게 아무튼 이 기업이 눈에 많이 띄는데요. 왜냐면 이거 영업이익도 높고 아래도 높고 저시총이고 마이너스 차입금도 계속 늘어나고 뭐 흠잡기 쉽지 않은데 문제 이제 주가가 비싸니까 이때는 엄청 샀잖아요. 그쵸? 저희들이 이때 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좋은 시간을 보냈겠죠? 아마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때 지금 약간 횡보했는데 이때 홀딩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 저점을 사잖아요. 가장 지금 폭락장의 가장 중요한 상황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사는 거예요. 시총에. 그 다음에 회사가 계속 발전하잖아요. 근데 주가를 안 올릴 수 있잖아요. 그냥 홀딩하잖아요. 보세요. 이제 좀 오르고 지금 여기 몇 개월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툭 치고 날아가잖아요. 이 기간 홀딩해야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뭘 보고 홀딩해야 되죠? 수급 보고? 아니요. 볼 수 없어요. 이런 저시총은. 보시면 저시총을 수급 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보세요. 수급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이런 걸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많이 목도하시면 아 진짜 있다는 걸 아시게 될 텐데 누군가 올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올린 다음에 뭐 이때 사라는 건 아니고 이때 살았으면 기업가치 계속 증가하잖아요. 이게 이때도 지금 2020년대 ROE가 19예요. 엄청난 거죠. 그걸 1.0에 샀는데 ROE 19예요. 거의 PER가 5가 되는 거잖아요. 가만히 있어야죠. 1년 홀딩하다. 그럼 이때 팔아먹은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때 홀딩, 이때까지 갖고 있는 사람 어떻게 돼요? 수익률이 몇백 프로 차이 나잖아요. 그래서 버핏 말처럼 최고 종목을 주가가 정말 폭락할 때 사면 기업가치 계속 증가하는 한 주가가 급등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게 단타보다 100배 낫다고 봐야 돼요. 주식 사는 게 결국 안 잃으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저가 매수라는 것은 이럴 확률이 제게 대단히 차단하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주가 올라가는 작업은 수급을 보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물론 대놓고 사는 거 있으면 기분 나쁜 건 아니죠. 하지만 그걸 보시면 안 되고, 이 말이 안 되는 사놓으면 누군가 올려요. 안 올리면 어떻게 돼요? 기업가치 계속 증가하는데 주가 안 올리면 더 싸지는 거죠. 그쵸? 그걸 믿으셔야 돼요. 물론 경험을 통해서 아시게 될 부분이긴 하지만 어차피 이제 경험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주식투자는. 아무튼 알로이스는 지금 매수 가격이, 제가 원하는 매수 가격은 1,000원이거든요. 여기 싸게 살려고 노력한 거죠. 1,500까지 떨어졌잖아요. 지금 4,400원짜리 1,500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반에 반토막 난 거예요. 3분의 1토막 난 건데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18% 올려서 제가 매수하고 가격이 지금 멀어졌어요.
이게 1,000원이면 PBR이 1.28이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계속 주워 담고 싶었는데 지금 안 떨어져서. 근데 워낙 지금 뭐 이 시총 지금 이게 지금 최근 올라서 그렇지 이게 시총 500 아래 종목이잖아요. 아마 이게 500 아래 종목 중에 수익성이 가장 좋은 종목이었을 거예요, 아마. 영업이익률 ROE가 20% 나오니까요. 물론 저시총이니까 수익의 변동성이 크겠죠. 그렇지만 아무튼 수치로 볼 땐 되게 예쁘는 거잖아요. 보면 통신장비 이거 있잖아요. 통신장비 꽤 많은데 그 중에 알짜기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돈을 잘 버는 기업은 아닌데 대기업이 침투하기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침투 안 하고 그냥 틈새 시장에서 돈을 벌어라 놔두는 방치하는 게 꽤 많거든요. 근데 그런 기업이 이제 저시총을 사놓으면 수익성이 꾸준하니까 한 몇백 프로 먹는 가능성도 되게 높거든요. 이건 OTT 셋톱박스 전문 업체네요, 보니까. 그렇죠? 아무튼 알로이스도 지금은 지금 뭐 저번 주에 18% 올라서 뭐 좀 멀어졌고요. PB 2.74를 어떻게 사요? 못 사죠. 하지만 또 지켜보죠 뭐. 어차피 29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 뭐 몇 종목은 당연히 매수할 가격이 오겠죠, 당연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